사람 그만님도 있는데요.
전 다 딱입니다. 저는 곧 있으면 풀딱이 되거든요.
저 다 맞닥인데요.
아, 맞딱이 부럽습니다. 전 다 딱입니다.
저 쓰레기인데요.
그래요.
왜 그러세요? 이거 메르시 죽이기 좋게 뭔가 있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저희
아, 왜 자꾸 나 죽이려고 해요?
이거 제가 윈스턴에서 물게요. 아, 이거 다 들리구나 이거.
아이고.
<laughs>
우리 맥크리하고 메르시
아, 뭐하지?
디바 깼고.
3,
이거 섬난해야겠다, 섬난.
1.
아까 메르시가 계속 살려가지고 화났어요.
전투 시작.
네.
<laughs>
컷, 맥크리 컷.
응.
포탑, 포탑.
뭐
팀보 가자 우리도.
왼쪽 사운드.
미안.
버튼이 너무 못해.
예.
제가 함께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와주십시오. <laughs> 아, 방금 비불했는데 안 봐주시네.
고마워요.
왜 이렇게 마우스 이상하냐? 씨, 메르시 마음에 안 들어서 아까부터.
팀이 우위를 잃었습니다.
저도 힐 한 번만 주세요. 뭐야, 제가 가로챘어. 아, 상당히 많이 공석 뻔했네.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어딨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잠깐만, 저 help. 아, 에임 극혐이야. 잠깐만, 잠깐만.
팀이 승리를 잃었습니다.
<laughs> 공감대로 찾아야 되는데. 자리 바꿔야 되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이거 안 나가지네. 근데 우리 팀 죽는다.
적의 승리까지 15초 남았습니다.
그냥, 그냥. 어,
아, 진짜 메르시 너무 사기야.
오케이, 오케이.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거 6kill 했는데 왜 3kill밖에 안 돼 있어요, 저희? 버그인가, 이거?
맥크리 온다.
저 뭐야, 이거.
공격해요.
아, 뭐야, 이거. 누가 깨었습니까? 자백하십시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공격력
아, 제발. 아, 맥크리 못하겠다. 아, 메르시 너무 사기야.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에임 실화야? 나 에임 실화인가? 아, 뭐야, 아, 너무 스트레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적의 승리까지 5점 남았습니다.
아, 이게 무적이야, 왜?
적의 승리까지 4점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화면 이상하네.
3점 남았습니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너무 사기야, 이거. 이거 로드 개매야 될 것 같아. 너무 사기인데? 메르시보다 더 사기네.
2점 남았습니다.
뒤를 조심해요.
1점 남았습니다. 경기 종료.
그리고,
아, 이거 메르시 0.5초 정도 무적 판정인데, 그거 살리면은.
최고의 플레이.
아, 검사님 너무 잘해.
동시 처치.